우리 여호수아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여호수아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팔 절 먼저 읽겠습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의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아멘. 우리 계속 새벽 기도 시간에 여호수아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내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내지 않았으면 절대 알 수 없었던, 정탐꾼을 보냈기 때문에 반드시 알게 된 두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두 가지 사실. 오늘 그 두 가지 사실에 잠깐 말씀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 일 절을 보게 되면 이 장 일 절을 보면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보낸 두 명의 정탐꾼이 여리고성에 있는 기생집 라합의 집에 머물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여리고성, 이 당시 여리고성은 성벽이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이 여리고성 성벽을 무너뜨린다는 것은 그 당시 무기로는 어렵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여리고성은 철통 보안, 보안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누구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쉽게 알아차려요. 오늘도 삼 절을 보게 되어지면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라고 이야기해요. 두 명의 정탐꾼이 여리고성에 들어왔는데 어떻게요? 정확히 누가 누구 집에 어떻게 들어왔는지 정확히 알고 있어요.
여러분, 정탐꾼들이 여리고성을 정탐하면서 무엇을 깨닫는가 하니요? 야, 여리고성은 호락호락한 성이 아니구나. 야, 이것을 정복하려고 하면 쉽지 않겠구나. 어쩌면 우리의 힘으로는 역부족일 수 있다. 여러분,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우연찮게도 이 기생 라합 때문에 이 두 사람의 정탐꾼이 목숨을 건집니다. 그리고 이 라합에게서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되어져요. 그게 구 절인데 구 절을 보여주게 되어지면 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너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 감담이 녹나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금 여리고성 지금 이중으로 되어 있는 성이고 또한 철병거가 있고 이들은 거인 족속이에요. 그런데 이 지금 가나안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여러분, 싸움은 기싸움이라고 하죠. 기싸움. 그런데 이미 가나안 사람들은 전의를 상실을 했어요. 전의를. 그래서 십 절, 십일 절을 보게 되어지면 라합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다. 여러분, 지금 라합으로부터 듣는 소식이 무슨 소식이에요? 가나안 모든 사람들이, 가나안 그 여리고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라합이 정확하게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안다. 이 땅이 어떻게 해요? 이미 이스라엘 땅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사십 년 전에도 가나안 사람들은 지금처럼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사십 년 전에도. 왜냐하면 십 절을 보게 되어지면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을 어떻게 해요? 알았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가나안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그 애굽에서 나왔다는 그 사실, 그 바로의 모든 군대들이 홍해에 수장되었던 그 사실, 그 사실을 듣고 그 소식을 듣고 이미 마음이 녹아 있었어요. 녹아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는 가나안 사람들이 이런 마음의 상태인지를 몰랐던 거죠. 사십 년 전에 열 명의 정탐꾼들은 그냥 이 여리고성의 겉모습에 속았어요. 눈에 보이는 철옹성, 철병거, 골리앗 같은 그 거대한 전사들을 보고 지레 겁을 먹은 것이에요. 만약에 정탐꾼들이 사십 년 전에 라합에게 들었던 이 소식을 들었다 그러면 그들이 어떻게 해요? 애굽으로 돌아가겠다라고 난리치지 않았을 것이에요. 싸우자고 했을 것이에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정탐꾼을 보내면서 확실히 알게 된 한 가지 사실, 여러분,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보이는 현실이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보고 있는 것이 진짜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보이는 현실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것들로 인하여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셔야 되는 것이에요. 또한 사람들이 하는 말, 그 말에 기울이기보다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신뢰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셨어요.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주겠다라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것이에요. 오늘 십이 절 십삼 절을 보게 되어지면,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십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나안 사, 하나님께서 가나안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정멸, 진, 정복하고 그들을 진멸시키기로 결정하셨어요. 완전히 짓밟어 한 사람도 남기지 않을 작정이었어요. 그런데 마땅히 멸망해야 될 그곳에 절대 멸망하면 안 되는 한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이 정탐을 하면서 깨닫게 되어져요. 여러분, 그 사람이 누군가 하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기생 라합입니다. 기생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매춘 창녀란 뜻이에요. 여러분, 지금도 기생 라합은 사람들이 기생이라고 하는 그 직업, 이것은 사람들이 천하게 여기고 더럽게 생각하는 것이에요. 근데 고대 시대, 그 옛날, 여러분 여자들은 사람으로 대우받지 못했습니다. 숫자에도 포함되지 않았어요. 여자의 인권이라는 것은 없어요. 그렇다면 기생은 여자 중에서도 가장 멸시 천대를 받았던 사람이에요. 하류 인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한 여자를 구원하기 위하여 지금 이스라엘 이백만, 이백만 명에 되는 그 이스라엘을 멈춰 세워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빨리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돼요. 하루 빨리 들어가야지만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어요. 비용을. 이백만 명이 이동하지 않고 한 곳에 머물면서 있는다 한다는 것은 엄청난 비용을 지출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 당시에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는데 그 오천 명을 먹이는데 이, 이만 데나리온이 필요하더라고요. 이백 데나리온. 오늘, 오늘날 돈으로 이만 불이에요. 오천 명 먹이는데 이만 불이에요. 그러면 이방, 이백만 명을 하루에 먹이려면, 한 끼 먹이려면 얼마가 되는 돈이에요? 그러면 이 돈은 상상할 수 없는 돈이에요. 이런 기생 라합이 그런 가치가 있냐는 것이에요. 수십억의 돈을 쏟아 부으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멈춰 세우면서 할 만큼 이 기생 라합이 가치가 있냐는 것이에요. 창녀 같은 그 여인을 위해서 그게 가능하냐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말이 안 된다. 어떻게 그런 여자 때문에 돈 낭비하냐는 것이에요. 왜 수많은 사람들을 기다리게 하냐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세요. 아니다. 그 여자는 그런 가치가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달라요. 사람의 계산법과 하나님의 계산법이 달라요. 사람의 답과 하나님의 답이 달라요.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라면 기꺼이 이백만이 되는 그 사람들이라도 멈춰 세워요. 수십억의 돈이 들더라도 지출하더라도 어떻게 해요? 정탐꾼을 보내 그 사람을 구원하세요. 여러분, 사실은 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다 그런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가치가 있어서 구원받을 일을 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그 사랑, 그것 때문에 구원받았어요. 여러분, 그 누구도 나는 구원받을 만한 가치가 있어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찾아주신 사람이 우리예요. 여러분, 사단도 이야기해요. 하나님, 왜 저떤 사람들을, 왜 저런 사람 위해 구원하십니까? 무슨 가치가 있는데?
쓰레기 같은 사람들인데, 인간 말종인데 왜요? 하지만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들은 충분한 가치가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늘 그렇게 우리를 바라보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사람으로, 존귀한 사람으로, 사랑받을 만한 사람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세요. 그래서 이백만 명에 되는 그 사람들의 발걸음을 멈추시는 것이에요. 정탐꾼을 보내 결국에는 그 한 사람 라합을 찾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집에 붉은 줄을 내리게 하십니다. 그 붉은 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여러분, 그것이 전부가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라합이라는 여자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그 여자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족보에 그 이름을 오르게 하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통로로 어떻게 해요? 라합을 사용하세요. 여러분, 라합만 그럴까요? 라합만 그럴까요? 여러분도 그래요. 여러분에도 이런 하나님의 구원과 또 하나님의 그 축복들을 통해서 주의 일을 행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